안녕하세요. 천연김치 김월랑입니다. 오늘은 구월의 끝자락에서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하고 미역줄기 무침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열무 두 단에 얼갈이 한 단에 짤박김치입니다. 제가 원래 열무는 얼갈이는 숨을 많이 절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열무 얼갈이는 요 버무릴 때 살포시 살포시 해야 되지, 안 그러면 풋내가 나거든요. 이렇게 살짝 살짝 버무려 놔야 돼요. 그래야 풋내가 안 나고, 이렇게 버무려서 금방 통에 담지 말고 숨이 살짝 죽었을 때 통에 담으시면 됩니다. 저도 배송 보내는데 이렇게 버무렸다가 한 이십 분 있다가 배송 포장에 넣거든요. 그러면 풋내도 안 나고 간이 살짝 배어서 맛이 있습니다. 요거는 열무 얼갈이 짤박 김치입니다. 가을 열무하고 얼갈이입니다. 이렇게 하셔갖고 금방 김치통에 넣으시면 안 되고 살짝 숨이, 숨이 살짝 절어졌을 때 통에 넣으시면 됩니다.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는 이렇게 해서 국물이 짜작하게 나오거든요. 요 배추 물이 많이 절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간이 배이면서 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야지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가 질기지 않고 아삭한 맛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김월랑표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로 오늘 설명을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열무 두 단에 얼갈이 한 단에 양파, 쪽파, 홍고추, 마늘 생강, 고춧가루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만의 비법 천연 소스도 들어가고, 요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는, 열무 얼갈이 물김치는 액젓만 들어가는데 요거는 육젓을 살짝 넣어서 담아놨습니다. 와, 벌써 이렇게 버무리는 동안에 숨이 살짝 죽잖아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하셔갖고 한 이십 분 동안 이렇게 놔놓으시면 숨이 살짝 죽거든요. 그러면 김치통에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일정한 무게로 일정한 계산으로 양념을 하지만 집에서 하신 분들은 짜고 싱겁고 그럴 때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십 분 동안 놔뒀다가 싱거우면은 간을 살짝 더 하시면 됩니다. 저는 모든 김치를 중량에서부터 시작해서 완성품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더 짜고 덜 짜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정한 맛으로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제가 미역줄기 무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미역줄기, 미역줄기, 요 미역줄기는 시중에 가면은 요즘 염지돼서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까실까실 하도록 씻어갖고 짠 기만 완전히 빼셔야 됩니다. 그 너무 많이 뿌개시면 안 되고, 이게 미역줄거리가 까실까실 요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 요거는 제가 배송 보낼 때 가끔씩 서비스로도 보내고 주문 받으면 해드리고도 하는데, 울진 토속 반찬이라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제, 제, 제만의 비법 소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꿀입니다. 꿀. 꿀을 살짝 넣고. 무침 음식은 당분이 많이 들어가진 않잖아요. 제가 양파를 이렇게 벌써 썰어서 넣어놨고 천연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당분은 많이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메가리, 메가리 꽁치 그렇습니다. 메가리 꽁치만 넣고 순전히 이제 간을 맞추는 겁니다. 미역줄기만. 다른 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메가리 꽁치 육젓으로만 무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울진 토속 반, 밥상이라고 해서 제가 배송 보낼 때 많이 넣어드립니다. 요거 요렇게 하고 이제 고춧가루 넣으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다른 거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무침 음식도 이게 무채가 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어느 정도 넣어야지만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 요즘 제가 배송 보내면서 고향이 울진 아니신 분들이 요거를 제가 많이 넣어드리는데 다들 맛있다고 하시더라고. 울진 토속밥 반찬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린 분도 있고 처음 먹어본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문해서 가져가신 분들은 김치냉장고에는 한 사, 오일 놔놔도 되거든요. 어떤 분들은 뭐 일주일씩 놔두고 드신다 하긴 하던데 저희들이 명절만 되면은 예전에 저희 엄마 계실 때는 항상 이 반찬이 밥상에 올라왔거든요. 미역줄기 꽁치 젓갈 무침은 빠지 않았고 원래는 제가 톳이 없어서 무치지 못하는데 톳나물하고 미역줄기 무침 울진이 토속 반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월랑이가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와 울진 토속 반찬 미역줄기 꽁치젓갈 무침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깨를 넣으시면 되거든요. 통깨를 넣으셔도 되고 살짝 이렇게 빻아 놓은 걸 넣으셔도 되고 그렇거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월랑이가 미역줄기 꽁치젓갈 무침과 요거는 열무 얼갈이 짤박김치로 영상을 남겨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